엄마, 나도 이구아나 사줘. 엄마!
이렇게 떼쓰면 못 써. 외래종을 잘못 키우면 우리나라 토종동물들이 살터를 잃게 돼.
가족들과 친구들이 모두 끌려갔어. 이대로 내버려두면 네가 살고 있는 인간 세상까지 공격할지도 몰라.
외래종들이 모두 사라지지 않는 한 안전한 곳은 없어. 비밀의 책을 찾아야 돼. 오늘 밤이 지나기 전에 먼저 찾아야 돼.
잡아! 놓치면 안 돼! 아사!
뛰어!
어!
아차! 강산아, 비밀을 풀어야 해!
이거야! 얘들아, 여기야!
드롬이야, 고마워.
<laughs> 별 말씀을. 꽉 잡아!